잘 나오냐고.
잘 안 나와.
그렇게 흔들흔들 해야 돼?
Very good.
아, 다 먹었네, 너. 한 번 더 먹고 very good 보여줘.
<laughs> 이제 잠깐만 멸치 멸치.
멸치 같이 먹어. 아이고.
Very good. Very good.
야, 맛있으면 뭐라고 하는 거야?
응, very good.
오, 맞아. Very good.
제가.
아빠 연애.
인우 성잖아. 인우 very good.
아빠 very good.
인우 최고 최고.
내가 최고.
인우 고수.
인우 돈이가 다행이잖아.
인우 손 제한이잖아.
그랬어? 응. 아빠가 갔어? 음. 뭐해? 다시 앉아봐, 인호야. 다리 텅텅텅. <laughs> 아유, 통통해. 어?
이거 뭐라 그랬어? 사랑해 했어?
응.
뭐 아빠 또 하게?
응. 또 내가 또 하게.
응. 왜? 안 가져? 인호야 세게 해봐.
안 돼.
아빠가 도와줄까? 같이 해보자.
하나, 둘, 셋. 오!
인호 혼자 했네?
박수! 박수, 인호!
오케이.
당구여기 나문이 보여 안녕. 우리 아까 못 가고 나문이 너기
통통, 다리 통통통.
나 개구리 있어,
개구리 같아? 어, 어디가? 인호 어디가? 여보세요? <laughs> 인우도. 여보세요? 인우랑 인호 있어요? 여보세요? <laughs> 귀여워. 여보세요? 여보세요? 사랑해. 김인우 사랑해. 바이. 김인호 사랑해. 어? 인호가 없어졌어. 여보세요? 인호 있어요? 인호야 전화 받아봐. 형한테 전화 좀 해봐. 인호가 없어졌어. 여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비뽀 비뽀 용감한 위험할 때 달려오던 독이 나라를 삐뽀 삐뽀 용감한 타.
인호. 아고. 어, 일어서. 안 지지. 지지, 지지, 지지. 일어서, 일어서. 아유, 어디로 갈 거야? 오, 보여줘. 어떻게 바르는 거야? 인우도 한 번만 해봐. <laughs> 다 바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아, 부드럽다. 내 끝. 해봐.
아직도 안 했는데.
아, 그래?
응.
인아, 인우 어디 가고 싶은데? 아, 귀여워.
간지러워.
간지러워?